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팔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기 위에 있고 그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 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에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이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여 말하기를 어찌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디몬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트렸음이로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는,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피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라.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느보와 베디블라다임과 가랴다임과 벳가물과 벳므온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에로다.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최후에 대해서 지금 계속 경고의 말씀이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달되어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모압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모압의 상황에 대해서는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가 되어지지 않았다. 그리고 그것을 마치 이제 비유로 하면 술이 이제 그 술을 발효시키는 그, 인 것 위에 있고 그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겨지지 않아서 이제 맛이 남아 있고 냄새가 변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아직 그 포도주로 치면은 이제 온전하게 숙성되어지고 있는 포도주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모압 풍성함, 풍요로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들의 역사에 그렇게 어디에 정복되어지거나 또 전쟁에 크게 패배했거나 이런 경험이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술을 담아 옮기는 사람이 이제 모압에게 보내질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누가 보내는지를 보십시오. 내가입니다. 이 내가 누구냐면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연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심판이 나온다든지 재앙이 선포되어지고 그것이 이스라엘 유다를 넘어서 애굽과 모압과 블레셋으로 확장되어질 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바벨론 또한 하나님의 이제 심판을 받게 되겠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분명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에 이제 모압이 온전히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인데 어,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나오는데 이 베델이라고 하는 것은 북이스라엘이 이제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하는 대신에 금송아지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놓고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이야기했던 자신들의 종교심을 의미하는 거죠. 그 베델이라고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그 도시가 무너지는 거죠. 무너짐으로 수치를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신, 거짓된 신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그모스는 이제 모압 사람들이 숭배했던 신의 이름인 거죠. 그러니까 거짓된 신인 거죠. 이스라엘이 베델에 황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거짓된 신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섬겼던 것처럼 모압이 그 잘못된 신 그모스를 섬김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모스가 종교적으로 이제 북이스라엘의 베델과 같이 상징적인 장소였다면 디본이라고 하는 도시는 이제 모압의 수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수도가 이제 무너지는 거죠. 예루살렘이라든지 아니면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사마리아이겠죠. 내 영화에서 내려와 마른 데 앉아라. 이제 수도가 무너짐을 의미합니다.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어 이제 이 디본을 디본을 이렇게 함락시킬 것이다 이야기하고, 또 아로엘이라든지 이 도시가 나오는데 이 도시 또한 어 이제 그 모압의 중요한 도시겠죠. 특별히 도시 이름들이 많이 나옵니다. 홀론과 야사와 메밧과 이런 것들은 이제 모압의 어떤 풍요로움에 대한 상징이기도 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 모압의 뿔이 잘렸다 이런데 모압의 주권이라고 하는 영광, 뭐 통치, 권세 이제 여러 가지 의미로 뿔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지는데 잘렸다라고 하는 건 이제 함락되어지고 수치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팔이 부러졌다는 거니까 이제는 싸우거나 저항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 모압의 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계속 언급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군사적으로 안정과 번영을 누리던 모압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폐허가 되고 안전과 번영을 보장해 준다고 믿었던 모압의 용맹과 그모스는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하나님은 모압의 옛 수도 디본에서 요새가 무너졌으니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명하시고 모압의 북쪽 전략적인 요충지인 아로엘에게는 무너진 모압을 벗어나기 위해 국경을 넘는 자들에게 도망의 이유를 물어보라고 명하십니다. 파멸을 인정하고 확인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영화를 누리는 자들을 가장 낮은 곳으로 끌어내릴 것이며 그 죄의 무게에 상응하는 형벌을 내릴 것입니다. 심판의 때를 준비하는 가장 지혜로운 처신은 이 땅에 무너질 요새, 곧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세상에 속한 우상들을 만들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쉽게 사라져버리는 것들의 영원한 것을 대처할 수 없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모압의 뿌리 잘, 뿔을 잘라버리고 팔을 부러뜨리십니다. 뿌리, 뿌리 잘린 것은 권세와 힘의 상실을 의미하고 팔이 부러진 것은 완전하게 무력한 상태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한때 모압의 자랑이었던 것들이 모압의 수치가 됩니다. 나를 지켜주고 나의 존재감을 높여준다고 믿는 내가 의지하고 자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실체 없는 우상과 헛된 자랑은 언젠가 나를 배반할 날이 있을 것입니다. 배반하지 않는, 변하지 않는 진정한 대상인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모압의 오랜 평안과 군사적 안정은 그들을 오만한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모압은 급기야 스스로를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고 외치며 절정에 이른 자긍심에 도취되었습니다. 그러나 평안을 보장한다고 신봉했던 그모스가 무능한 우상임을 드러낼 때 그들은 자신들의 수호신을 부끄러워하며 멸망할 것입니다. 그들의 평안을 지켜주던 실체는 그들의 용맹도 그들이 섬기던 그모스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심판을 유보하고 그들을 보호하시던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내가 지금 평안을 누리고 형통의 복을 누리는 것도 나의 능력이나 지금 내가 의지하고 있는 대상 때문이 아닙니다. 궁극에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을 뿐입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진 것과 내 능력을 자책하거나 그것들로 인하여 스스로 교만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 안에, 안에 또 그 아래 살아가는 존재로 긍정할 줄 알게 하시고 정직하게 또 겸손하게 나의 장점과 단점, 개발해야 될 점과 사용해야 할 것을 드러낼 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의 나됨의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